아, 어, 뭐야? 어? 잠깐만. 연습 시작! 자, 그러면 이제 하니가 와야 되는데 하니 어디? 아니, 딱 종땡 치면 와 있어야지. 어디 간 거야? 아, 하니 안 왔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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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차.
뭐야, 뭐야. 지금 이게 몇 시야? 응?
지금 네 시 일 분. 다행히 안 늦었네. 하마터면 지각할 뻔?
하마터면 지각할 뻔?
응, 안 늦고 딱 왔잖아.
그게 아슬아슬하게 세이프 같은 소리 하네.
아슬아슬하게 세이프.
그게 무슨 소리야? 당연히 지각이지. 하니.
아니,
음.
지각이라니. 이게 무슨 지각이야. 연습 시작도 안 했잖아.
너가 오면 딱 연습 시작하는 건데 너 늦게 와가지고 연습 못한 거 아니야. 당연히 지각이지.
아니, 뭐야.
음.
선생님도 아직 안 오셨잖아.
One, two, three, four. 오, 딱 맞춰서 왔네요. <laughs> 늦지 않았어. 좋아, 좋아.
안 늦겠냐, 안 늦겠냐. 얘 일 분 지각했어요.
뭐라고 하니가?
네, 하니 일 분 지각했어요.
일 분? One minute?
<laughs>
어머머머머머머머머.
아니, 그, 아니 그게 아니라 보니 너!
지각이라고라?
아니긴 뭐가 아니야. 연습하기로 한 시간은 네 시인데 네 시 일 분에 도착했으면 일 분 지각. 당연히 지각이지. 음.
내가 일 분은 늦긴 했는데 분명 봉쌤 도착하시기 전에 왔잖아. 그게 무슨 지각이야.
열려라!
보아법정! 오케이! 오케이! 헤이! 모두가 함께하는 연습 시간 일 분 늦은 것도 지각이지. Yo!
봉쌤 오시기 전 도착했는데 지각이라니 말도 안 돼. 요!
Oh no!
너 웃었어.
아니, 봉쌤이 너무 열정적으로 돌리잖아. 어?
억울한 친구, 외로운 친구,
Let's go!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고민 no no no. No no no. No no no. 우아법정으로 Let's go!
찾아와요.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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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 yes.
하니에게 묻겠습니다. 하니에게 일 분이란 어떤 시간인가요?
겨우 과자나 먹을 수 있는 시간이죠.
겨우? 하니가 대수롭지 않게 생각한 일 분 동안 벌은 무려 만 이천 번의 날갯짓을 합니다.
무려!
이뿐만이 아닙니다. 하니가 늦은 그 일 분 동안 약 이백오십 명의 사람이 태어났고 약 천이백만 마리의 개미가 부화했으며 느림보 달팽이도 약 육십 센티미터나 이동했고 빛은 지구를 사백오십 바퀴나 돌며 우주에서는 약 이십사만 개의 별이 탄생했다는 사실!
어? 좋아요. 제가 연습실에 늦게 간 사실은 부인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저는 절대 지각은 하지 않았습니다.
에? 아니, 늦게 도착했는데 지각이 아니라니. 그건 뭐 그냥 밥은 먹었는데 식사는 안 했다 이거 아닙니까?
제가 지각이 아닌 이유, 그건 바로 봉쌤도 늦었기 때문입니다.
아, 봉쌤 뭐예요? 봉쌤! 아,
지금 하니 변호사 물귀신 작전하는 겁니까?
일 분 늦은 하니는 지각이다. 그럼 이 상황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
어?
어, 뭐 하시는 거야?
아, 버스 도착 시간은 여덟 시인데 일 분 늦어버렸네. 버스 벌써 지나간 거 아니야?
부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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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스. 뭐 여덟 시 일 분이 맞지? 그 일 분 지각이야. 못 타?
아, 그런 게 어딨어요? 뭔가 좀 이상하지 않나요? 버스 정류장에 일 분 늦게 도착했어도 아직 버스가 오기 전이라면 지각이라 할 수 없는 법. 조금 전 연습실 상황이랑 비슷하지 않나요? 봉쌤이 계셨다면 당연히 지각 인정합니다. 근데 안 계셨으니까 안 인정, 못 인정!
아, 한마디씩 하도록 하시죠.
네, 약속 시간에 늦는 것, 다른 사람의 소중한 시간들을 빼앗는 것입니다. 겨우 일 분이다. 선생님이 오시기 전이었다. 다음엔 또 어떤 핑계를 대실 건가요? 이건 비겁한 핑계일 뿐입니다.
약속 시간 물론 중요합니다. 하지만 일 분, 일 초, 영 점 일 초. 칼 같은 잣대를 들이대기보단 상황에 맞는 유연함을 발휘하는 것이 함께 사는 세상에 필요한 덕목 아닌가요? 지각 아니야.
처음으로 표가 변하는 걸 보여줍시다. 지각 아니다 해서 지각이다로!
이건 지각 아니에요.
지각이다!
과연? 아, 지각이 아니다로 결론이 났습니다.
거 보니 앞으로 상황 봐가면서 판단합시다.
알겠어. 앞으로 상황 봐가면서 유연하게 생각할게.
그래.
뭐 하는 거야?
유연하게.
알았어. 나도 앞으로 늦진 않을게. 미안해.
응.
약속.
약속.
그래, 약속. 아, 저 훈훈하네요. 어, 아니 그 봉쌤이 또 이거 좀 전달 좀 해달라 그러는데 늦어서 봉쌤도 미안하대요. 어? 음.
네, 알, 네.
네.
네. 그래. 자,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도 시간 약속 꼭 지키도록 해요. 이 약속.